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법사 특성 중에서 이 잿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잿불은 그 여섯 개의 구체를 날리는 건데, 이 구체가 관통하는 모든 적을 다 때려요. 그렇기 때문에 다중 타겟에서 굉장히 좋은데, 그래도 일반적으로 광을 칠 때는 사용하지 않아요. 쐐기 같은 데서 광 칠 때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애드가 잘 나요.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애드가 잘 나요. 그래서 쐐기 같은 데서는 사용하기가 쉽지 않아요. 보시면 저기까지 가잖아요, 불덩어리가. 저는 저 독수리를 지금 잡으려고 쓰는데, 잘 보시면 저 뒤까지 날아가요. 저기까지 날아가죠. 범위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산발적이에요, 범위가. 이 날리는 거 잘 보시면 여섯 개가 각각 다 다르게 날아가요. 랜덤인 것 같아도 랜덤이 아니에요. 잘 보시면 여섯 개가 각자 갈 길을 가요. 이 그림판으로 설명해드리면, 이게 지금 캐릭터죠, 이게. 이게 저라움을 치면은 여섯 개가 날아가는데 어떤 식이냐면 하나, 둘, 셋 이런 식이에요. 점점 밖으로 갈수록 더 많이 꺾어요. 안쪽에 있는 건 덜 꺾고 밖으로 갈수록 더 많이 꺾이는 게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지점 점에서 한 점으로 만나게 되고, 그 다음 각자 갈 길을 가요. 또 잘 보시면 한 점에서 만나요. 여섯 개의 구체가 여기서 만나죠. 지금 똑같은 위치에서 한 번 더 쓰, 더 써볼게요. 이 지금 마우스 커서 있는 데를 잘 보세요. 그럼 여섯 개의 구체가 한 점에서 만나요. 각자 갈 길 가다가 여기서 만나죠. 지금 이 점을 맞추시면 돼요. 네임드를 때리실 때 이 거리는 삼십 미터예요. 이 삼십 미터 이내에 있는 적을 때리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멀리서 쓰면 맞추기가 힘들어요. 웬만하면 가까이서, 최대한 가까이서 쓰셔야 돼요. 사십 미터가 넘어가게만 아예 안 맞기 때문에 이런 데서 너무 바로 앞에 있으면 코앞에서 하시는 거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잘 안 맞죠. 좀 전에 코앞에서 때릴 때는 오른쪽을 보시고 때려야 돼요. 바로 이런 식으로 있으면 잘 안 맞아요. 바로 앞에 있으면 구체를 별로 안 맞아요. 하나 맞잖아요, 여섯 개 중에서. 그래서 바로 앞에 있을 경우는 이 오른쪽에 두시고 뒤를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날아갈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개 맞는 거예요, 얘는 동시에. 근데 너무 멀리 있다. 근데 가능하면 멀리 있는 애는 안 때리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멀리 있는 애는 잘 안 맞아요. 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 범위가 커져요. 뒤로 갈수록. 앞에 부분은 범위가 작, 좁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두고 때릴 때는 웬만하면은 여러 개 동시에 맞는데, 멀리 갈수록 이 최대 사거리쯤 되면 범위가 넓어져요. 이 여섯 개가 분포되는 범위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맞추기가 힘들어져요, 동시에. 그래서 일 차적으로 잿불 쓰실 때 중요한 건 가까이서, 무조건 가까이서 다 맞춘다는 그 삼십 미터 지점 있죠. 지금 이 지점, 삼십 미터 지점에 그 몹을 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삼십 미터 지점은 외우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또 움직이네요, 저거. 근데 이게 만약에 힘드시다 그러면 그냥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오른쪽에 두시고 딜하시는 게 좋아요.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오른쪽에. 근데 얘가 얘네들이 네임드 같은 경우는 움직이죠. 잿불을 시전을 했는데 삼십 미터 맞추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맞을 거예요. 아마 가운데로 갈 거예요. 쟤 있는 대로. 이런 식으로 맞춰야 되는데 삼십 미터를 그게 안 된다. 무슨 경우냐면 네임드가 움직여요. 가끔씩. 잿불은 유성이랑 다르게 캐스팅을 해요. 일 점 삼 초죠. 가속도마다 다른데 일 점 삼, 일 초에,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 정도 걸릴 거예요. 되게 사람들이. 이 캐스팅하는 동안에 네임드가 움직이게 되면 이 캐스팅하는 걸 취소할 수는 없잖아요. 이 딜 로스인데, 그럴 때는 상황을 봐서 너무 멀리 간다 싶으면 그냥 취소를 해야 되는데, 이 범위 내에서 삼십 미터 범위 내에서 움직인다 싶으면 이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돌리시면 돼요, 캐릭터를. 그래서 맞추셔야 돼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나가죠. 이 마우스 우클릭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클릭을 해서 캐릭터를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그 캐릭터 안 돌아가잖아요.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이런 식으로 돌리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 몹이 움직이게 되면 그때에 맞춰서 조금씩 움직이시는 거예요. 캐릭터도 같이. 지금 움직이는 캐릭터 쟤 움직이죠, 지금. 지금 움직이면 지금은 딱 맞는데 조금씩 양쪽으로, 조금씩 옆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잿불이 정확하게 맞게 돼요. 지금 움직이니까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맞히게 돼요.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이 삼십 미터 지점에 맞추셔가지고 던지는 거 연습하시고, 너무 멀어지면 그냥 캐스팅 취소하시고, 가까우면 오른쪽에 두셔가지고, 가까울 때는 오른쪽, 요쪽 방면 있죠? 이쪽에 두시고, 가깝잖아요. 그럼 이, 이쪽에, 이쪽 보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면 삼십 미터 거리 맞추셔가지고 최대한 많이 맞추고 싶으시면 삼십 미터 거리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삼십 미터 거리 벌리시고 이 만나는 점이랑 이 몹이 한 점이 되도록 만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잿불 딜을 높이는 방법은, 대개 잿불은 광을 칠 때 쓰기 때문에 단일 딜 쓸 때 사용할 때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네임드 계속 때리다 보면 이 불이 붙잖아요. 이 불 붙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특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렬 효과를 받고 있어야지 삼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단일 네임드에서 이걸 쓰게 된다면 크게 상관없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그 네임드를 계속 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그 사람은 불 붙어 있는 상태여서 상관이 없는데 갑자기 쫄들이 막 우르르 나올 때 있죠. 그때는 작렬 효과가 그 쫄들은 없어요. 그래서 그 쫄들한테 작렬 효과를 만들어줘야 돼요, 일단. 그 다음에 잿불을 때리셔야지 잿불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그, 그 작렬 효과를 어떻게 만드냐? 쫄이 많으면 불기둥으로 바로 불기둥으로 바로 만들어 주시고 다시 잿불을 때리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일 넴, 스코르파이론 신화에서는 잿불 쓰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신화에서 잿불 쓰실 때는 데모를 상태를 만들어, 개, 만들어 두시다가 이 상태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언제 만드냐면 네임드를 만약에 얘가 네임드다, 그럼 네임드를 이렇게 때리고 있다가 쫄 나오는 타이밍이 있어요. 쫄을 이렇게 네임드가 부르면 그때 맞춰서 데모를 만들고 계시다가 쫄이 나왔다, 화염구 캐스팅 하던 것만 캐스팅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잿불 날리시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살폭 거시고 용숨 아니면 다시 불기둥 날리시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 돼요. 예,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잿불은 사용하면 되는데, 가능하면, 가능하면이 아니라 쐐기에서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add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쐐기에서는 가능하면 아니, 무조건 사용하지 마세요. 쐐기에서는. 제가 이제 거리를 조절을 못 하잖아요. 저 뒤에서 때리는 거 아니면 바로 앞에 있는 무리에서 때리려고 이렇게 자꾸 때리면 이제 옆에 있는 무리까지 날아가요, 이 불덩어리가. 그러니까 쐐기에서는 찍지 마시고 그냥 그 영, 영웅 밤료에서도 굳이 찍을 필요까지는 없어요. 왜냐면 영웅에서까지 그 막 그렇게까지 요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 일 넴 있죠. 신화 일 넴이나 아니면 신화 이 넴 아니면 테라른 이런 네임드에서는 쓰일 것 같아요. 테라른, 테라른에서는 뭐 잿불은 필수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저도 아직 연습이 백 퍼센트 된 건 아니에요. 대충 삼십 미터 정도만 알고 삼십 미터 맞춰서 그 딜 연습하고 있어요. 네, 어쨌든 예, 잿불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